그러면 우리가 이제 드디어 반복문이 총 세 가지가 있는 거예요. while이 있는 거고요. do while이 있는 거고요. 마지막으로 for가 있는 거예요. 네, 사실상 do while은 거의 쓰임새가 없어서 두 개만 있다라고 기억을 하셔도 괜찮아요. 네. 어, 그럼 도대체 언제 while 쓰고 언제 for 쓰나요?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. 그런데 일반적인 기준으로 while은 보통 반복 횟수를 모를 때, 즉 무한 반복일 때 while을 써요. 주로. 반대로 for는 반복 횟수를 알고 있을 때에 사용을 하게 됩니다. 즉 정해진 횟수가 있을 때. 어. 이게 엄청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요. 어, 무한 반복의 코드가 while이 예뻐요. <laughs> 진짜예요. for는 여러분 이렇게 생겼어요. 어, 중간에 세미콜론 두 개만 적어요. 이게 무한 반복이에요. 어. 그러다 보니까 그냥 코드상 어, 요게 <laughs> 더 직관적이고 어, 편리하죠. 그래서 무한 반복을 for로 해도 돼요. 상관은 없는데 네, 수식이 요렇다 보니 주로 선호하는 식이 네, 무한 반복은 while, 반복의 횟수를 알 때는 for로 명확하게 식을 적자라는 형태로 어떤 암묵적인 규칙이 생겼습니다. 네. 그래서 관련된 예시를 들었는데 너무나 익숙한 예시라서 한 번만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음.